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기쁘게 순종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기쁘게 순종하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 그 일 후에라는 말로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일 후에, 그 일 후란 무슨 일 후라는 것일까요? 아브라함이 마침내 약속의 아들 이삭을 얻었을 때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하갈과 이스마엘의 문제도 이제 잘 마무리돼서 이제 그 그들이 떠나죠. 거기다가 주변 국가의 왕이었던 아비멜렉과의 언약을 맺어서 외교적인 안정을 얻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이제 평안해졌을 때, 정말 모든 것이 가장 좋은 그런 상태였을 때라는 말입니다. 근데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이삭을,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명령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삭, 이삭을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줄, 사랑하는 줄 모르셨을까요? 여러분, 아니죠. 다 아셨습니다. 그래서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바쳐라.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이삭아, 이삭, 이삭이 너가 사랑하는 독자라는 것을 안다. 그러나 바쳐라. 여러분, 이런, 이런 말씀이 아니라 너가 사랑하는 독자라는 것을 안다. 그러니까 바쳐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바쳐라. 우리는 이런 불평을 할 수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이삭입니까? 그리고 어떻게 감히 이, 이런 귀한 것을 요구하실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반문할 수 있죠. 근데 하나님의 대답은 명백하십니다. 그러니까 바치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바쳐라. 가장 귀한 것을 내어놓으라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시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헌신을 요구하실 때 가장 큰 거, 가장 귀한 거, 가장 사랑하는 것이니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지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별로 가치가 없는 거, 뭐 있으나 마나한 거, 그런 거 가져다 바치면, 바치면서 주님 아시죠? 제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 아시죠? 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헌신을 요구하실 때 하필이면 이것을 요구하시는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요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요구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때 우리의, 우리의 고백은 한 가지여야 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여러분, 그럴 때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하나님의 이 가혹한 명령을 여러분 보십시오. 들어보십시오. 우리 이십이 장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여러분, 얼마나 가혹하게 들립니까? 아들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제 그 아들을 죽이라고 하십니다. 언약을 주셨습니다. 근데 언약의 통로를 끊으라고 하십니다. 기쁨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기쁨의 근원을 태워 바치라고, 그, 그 기쁨이라는 웃음이라는 그, 그 아들을 이제는 태워서 바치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그냥 자식을 요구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정말 마음 중심, 가장 그 중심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냐, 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냐 이르시면서 하나님은 그 자리에 그 손을 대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이 순종했습니다. 우리 이십이 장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도 참 놀랍지만 아브라함의 이 반응 또한 놀랍죠. 아브라함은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말로만 믿음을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실제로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순종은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의 비유처럼 대답만 넙죽넙죽하고 실제로 행동하지 않았던 큰아들과 같은 것은 믿음, 그 믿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진짜 믿음은 둘째 아들처럼 뉘우치고서라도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은 감정이 아니라 결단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때 그가 순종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아브라함의 이 마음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아브라함은 이삭을 죽이라 하실 때 죽여도 하나님은 살리신다는 이 믿음으로 칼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신앙은 부활 신앙입니다. 부활 신앙은 죽음도 뛰어넘을 수 있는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나는 못해도, 나는 못하지만, 사람은 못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사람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사람은, 사람은 감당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고 하는 그 믿음. 여러분, 그것이 부활 신앙입니다. 그 어떤 것도 하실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그 믿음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단순히 하나님이 주시는 분이심을 믿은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은 빼앗으셔서도 다시 살리시는 분임을 그는 믿었습니다. 여기까지 믿음이 자라야 비로소 하나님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진짜 믿음의 사람임을 볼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이것이죠. 그가 믿음을 가지고 칼을 빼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창세기 그 이십이 장 우리 십이 절 말씀, 십이 절 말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우리 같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수풀에 걸린 숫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삭 대신 드려진 어린 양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삭을 원하셨던 것이 아니라는 사실 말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마음을 원하셨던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확인하셨을 때 하나님은 숫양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그것을 여호와 이레라고 부르면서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 그래서 이 사건은 장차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을 아들을 아끼지 않으심으로 증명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보배로운 성도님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던져봅시다. 오늘 우리에게 모리아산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모리아산에서 자녀가 이삭일 수 있습니다.
돈이 이삭일 수 있습니다. 사업이 이삭일, 이삭일 수 있고 명예가, 성공이, 내가 붙든 자존심이 이삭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내려놓으라고 하십니다. 때로는 다 빼앗아 가실 듯이 요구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믿음이 드러납니다. 그때 순종할 수 있어야 그것이 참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 그래서 이삭도 내려놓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순종이야말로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사랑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가 완벽했기 때문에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실수도 많았죠. 여러 가지로 본 것처럼 실수도 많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순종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물으실 것입니다. 너는 나를 정말 사랑하느냐? 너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도 내게 줄 수 있느냐라고 하나님은 물으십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이때 아브라함처럼 정말 순종하는 것, 믿음은 아브라함처럼 나의 가장 소중한 것과도 기꺼이 바치고자 하는 그 마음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진짜 빼앗아 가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좋은 것으로 예비해 놓으십니다. 여러분, 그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더 좋은 것을 예비해 놓으실 줄 믿고 믿음으로 결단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설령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 하나님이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어떤 것도 다 내어드리고자 하는 그 전적인 순종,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런 믿음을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하여서 더 큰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아브라함처럼, 그 이삭처럼, 그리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니엘처럼 하나님은 더 놀라운 은혜를 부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기쁘게 순종하라, 이 제목처럼 이러한 순종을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